일론 머스크, 스페이스X와 테슬라의 천재가 그토록 놀라운 이야기를 공유한다면 상상해 보셨나요? 이 이야기는 그에 대한 당신의 인식뿐만 아니라 세상 자체에 대한 당신의 시각을 바꿀 것입니다. 준비하세요. 왜냐하면 당신이 곧 알게 될 것은 전기차, 우주여행 또는 인공지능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훨씬 더 깊고 더 인간적이며 어쩌면 더 신성한 무언가입니다. 엘론은 삶, 과학, 그리고 영성에 대한 그의 시각을 완전히 바꾼 예수님과의 뜻밖의 만남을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잠시만요. 당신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현대 과학의 가장 큰 이름 중 하나가 신앙에 대해 말하고 있다니? 이게 실제일까? 그 대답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놀라울 것입니다. 기술과 종교가 반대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세상에서 머스크는 소수만이 감히 탐구할 교차점을 발견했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이 만남에서 그는 영적으로 영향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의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방식과 세상을 고무시키는 방식까지 바꿀 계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가 무엇을 발견했는지 궁금하신가요? 지금부터 우리는 당신이 현재 가장 비전 있는 인물과 과학과 신앙 사이의 경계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도전하는 이 이야기에 빠져들 것입니다. 항상 과학적 사고와 대담한 비전으로 알려진 일론 머스크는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울창하고 어두운 숲을 걷고 있었고 외로움과 답 없는 질문의 무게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비로운 빛이 나타나 그를 웅장하고 빛나는 참나무로 이끌었습니다. 그곳에서 놀랍게도 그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것은 먼 곳에서 보이는 흐릿한 환상이 아니라 주변 공기까지 변화시키는 뚜렷한 존재였습니다. 당신도 의문에 빠져 길을 잃었을 때 이렇게 명확한 답을 찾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믿기 어렵나요? 하지만 인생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답을 가져다 준 순간을 겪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머스크를 깊은 시선으로 바라보셨습니다. 마치 그가 머스크가 품고 있는 모든 생각을 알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왜 너는 밖에서 그렇게 많이 찾으려 하는가? 내면에는 탐험할 것이 너무나 많은데? 예수님은 이러한 말씀을 하셨을 것입니다. 일상생활의 분주함 속에서 우리는 몇 번이고 책, 소셜미디어 혹은 대규모 사업에서 답을 찾으려고 하지만 내면의 고요함을 듣지 못합니다. 엘론의 교훈은 때때로 가장 큰 혁명이 우리 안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그 꿈에서의 만남은 단순한 신비로운 순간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일론 머스크가 영혼을 위한 지도를 받은 것과 같았습니다. 그는 참나무를 삶이 재생되고 폭풍 속에서도 강하게 자라는 상징으로 묘사했습니다. 성경에서 시편이 물가에 심은 나무에 대해 말하는 것처럼 도전들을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드는 뿌리로 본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꿈에서 깨어난 엘론은 그 꿈이 단순히 불안한 마음의 반영이 아니라 중요한 전환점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사업 목적을 재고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인간의 본질이 길을 잃는다면 화성을 식민지화하거나 전기차를 혁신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예수님의 메시지는 기술이 더 큰 선을 위한 수단이어야 하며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행동이 다음 사람에게 미칠 영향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엘론은 이 꿈을 되돌아보며 과학과 영성 사이의 뉘앙스를 대립이 아닌 보완으로 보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이나 회사에서의 모든 선택이 이제 새로운 빛에 의해 인도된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공유하면서 이는 훨씬 더 큰 여정의 시작일 뿐이며 보편적인 가치를 최첨단 과학과 연결할 것이라고 암시했습니다. 일론 머스크조차도 더 깊은 원칙에 의해 인도될 수 있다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 꿈의 깊은 영향 이후 일론 머스크는 자신의 여정을 새로운 관점에서 보기 시작했습니다. 과학은 항상 한계를 넘는 도구였지만 이제 그것은 더 큰 가치로 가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그는 기술이 아무리 위대하더라도 윤리와 원칙이 없다면 텅 빈 수단이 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영감을 받아 머스크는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 세대에게도 혜택을 줄 수 있도록 모든 진보가 생각되도록 도덕적 가치를 자신의 프로젝트에 통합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이 창조물의 좋은 관리자임을 경고하는 것이 얼마나 흥미로운가요? 예를 들어 스페이스X를 생각해 보세요. 머스크는 우주 여행이 단순히 자아적인 정복의 꿈이 아니라 인류의 생존과 존엄성을 보장하는 방법이어야 한다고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신, 사랑 또는 미래에 대한 믿음이 문명을 다른 행성으로 옮기는 노력을 의미 있게 만든다고 언급했습니다. 개인 프로젝트 중 얼마나 많은 것들이 결과뿐만 아니라 목적에 의해 이끌린다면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 있을까요? 사고방식의 작은 변화가 어떻게 당신의 경력이나 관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또 다른 예는 테슬라입니다. 그는 효율성을 위한 차가 아니라 환경을 보존하고 살기 좋은 세상을 보장하기 위한 차를 만들겠다는 약속을 강화했습니다. 예수님의 이웃과 창조물을 돌보라는 메시지에서 영감을 받은 머스크는 혁신과 영성이 함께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당신은 작은 일이라도 윤리적 원칙을 일이나 공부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그리고 뉴럴링크는 처음에는 순수히 과학적이고 기술적인 프로젝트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머스크는 인지 향상과 신경질환의 치료가 이익을 넘어서는 목적을 가져야 한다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개발의 모든 단계에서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성경이 각 사람의 내재적 가치를 끊임없이 상기시키는 것이 얼마나 흥미로운가요? 당신은 일상적인 결정에서 신앙이나 가치가 어떻게 방향을 제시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과학과 신앙의 이 융합은 도전 없이 온 것이 아닙니다. 엘론은 비즈니스의 실용주의와 영적 이상을 균형 잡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공유했지만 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과학을 신성한 원칙의 실용적 확장으로 보게 되었으며 우리 안에 있는 최고의 것을 반영하여 창조하고 건설하는 방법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비전을 공유하면서 예수님의 말씀들이 자신의 선택을 시작으로 삶을 변화시키기 위한 영감이 될 새로운 장이 열리고 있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 꿈에서 변화를 겪은 후 일론 머스크는 새롭게 다가온 시각으로 성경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두 구절이 페이지에서 튀어나와 그의 생각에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첫 번째는 마태복음 22장 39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이었는데 이는 그에게 윤리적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머스크는 이 단순하지만 깊이 있는 계명이 모든 사업의 중심에 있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결국 인간의 복지를 증진하지 않는 첨단 기술을 개발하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이 원칙을 일상적인 작은 일들, 예를 들어 동료나 이웃을 진심으로 대하는 것에 적용해 보세요. 또 다른 깊은 영향을 준 구절은 마태복음 25장 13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너희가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함이니라 였습니다. 엘론에게 이것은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는 필요성을 상징했습니다. 영적으로나 지적으로나.
그는 준비가 단지 개인적인 실천이 아니라 조직 전체에 스며들어야 하는 가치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스페이스X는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도 임무의 성공을 보장하기 위해 중복 기술과 안전 시스템에 더 많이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자신의 삶을 생각해 보세요. 내일 닥칠 도전에 어떻게 더 잘 준비할 수 있을까요? 머스크는 또한 그의 비즈니스 연설에서 이웃을 사랑하는 아이디어를 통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것이 테슬라 제품의 설계 방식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 언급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부유한 소비자를 위한 차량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기술을 접근 가능하게 만드는 방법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종종 더 큰 영향을 위해 과도한 이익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당신은 주변 사람을 돕기 위해 어떤 희생을 할 의향이 있나요? 또한 엘론은 성경이 단순한 고대 이야기의 책이 아니라 현대 삶을 위한 실용적인 안내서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마태복음의 구절을 예로 들어 영적 준비가 우리 시간과 자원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반성하는 것을 포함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올바른 것들에 투자하고 있는가? 그는 강연에서 물었습니다. 기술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어야 하듯이 우리의 영성과 가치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우선순위를 재조정한 것은 언제인가요? 그러나 가장 흥미로운 것은 머스크가 이러한 성경적 가르침이 과학과 비즈니스에서 새로운 길을 밝혀줄 수 있다고 제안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그는 성경을 한계가 아닌 더 큰 지평을 향한 등대로 보았습니다. 이러한 원칙을 자신의 작업과 연결함으로써 그는 물리적 세계를 초월하는 무언가를 위한 공간을 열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신이 말했듯이 이것은 아직 시작에 불과한 여정의 일부일 뿐입니다. 그의 삶을 바꾼 꿈속에서 일론 머스크는 예수님이 명확하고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은 보편적인 진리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예수님은 사랑, 용서, 형제에 기초한 도덕적으로 온전한 삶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머스크에게 그것은 물질적 성공을 넘어 지속적인 영향에 초점을 맞추라는 호출이었습니다. 그는 진정한 혁명이 화성을 식민지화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 어떻게 관계를 맺는지를 변화시키는 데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우리가 지구에서 인간의 본질을 돌보지 않는다면 별을 향해 나아가는 것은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예수님의 메시지는 또한 신성한 법칙을 따르는 것에 대한 강력한 상기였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이 지름길을 찾거나 세상의 규칙만을 따르며 더 높은 원칙을 무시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머스크는 경쟁이 치열한 시장에서 기업이 어떻게 윤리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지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비즈니스의 정직함, 투자자와의 투명성, 직원에 대한 배려와 같은 실천이 어떤 조직의 기초가 되어야 한다고 공유했습니다. 당신은 일이나 일상적인 작은 결정에서 더 많은 정직함과 윤리를 어떻게 통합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예수님은 또한 사랑을 원동력으로 강조하셨습니다. 머스크에게 이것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변화였습니다. 그는 포용과 지속 가능성을 촉진하는 이니셔티브를 지원하기 시작했으며 이웃 사랑이 구체적인 행동으로 표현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 프로젝트 중 하나에서 그는 덜 혜택받는 지역사회에 충전소를 우선적으로 건설하여 청정 에너지로의 전환이 특정 엘리트만이 아니라 모두에게 혜택을 주도록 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선택이 어떻게 더 많은 사랑과 배려를 반영할 수 있을까요? 또 다른 중요한 메시지는 용서였습니다. 머스크는 기업 세계에서 이것이 낯선 개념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는 용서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비생산적인 원한을 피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비즈니스에서의 실패나 배신에 대해 원한을 품는 대신 학습과 회복력의 문화를 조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당신의 삶에 적용해 보세요. 가족 간의 갈등이나 직장 내 분쟁에서 오늘 누군가를 용서함으로써 더 가벼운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형제애는 타협할 수 없는 가치로 제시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협력이 가장 큰 도전을 극복하는 열쇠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이에 영감을 받은 머스크는 과학과 영성을 결합하는 전략적 파트너십을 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인류가 모든 사람이 연결되어 있음을 이해할 때만 최대 잠재력에 도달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연결이 다음 포인트로 이어지며 예수님의 미래 비전이 더욱 명확하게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꿈에서 예수님이 일론 머스크와 나눈 가장 흥미로운 말씀 중 하나는 2025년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그는 치유의 기적이 가정에서 직접 일어나기 시작할 예상치 못한 규모의 사건을 묘사했습니다. 이는 기술로 매개되는 치유가 아니라 신앙과 영적 가치의 재연결을 통해 이루어지는 치유였습니다.
머스크에게 이는 인류가 신성한 것과의 관계를 재평가해야 한다는 호출처럼 들렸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일상의 문제에 너무 몰두한 나머지 가장 단순한 순간에도 비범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잊어버릴까요? 예수님은 이러한 기적이 사람들에게 영적으로 준비하라는 상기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머스크에게 우리의 우선순위에 대해 성찰하라는 초대로 이해되었습니다. 그는 세상이 권력이나 부를 추구하는 데만 집중하지 말고 더 의미 있는 관계에 투자하기 시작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거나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하는 순간을 가지는 것이 어떨까요? 이러한 작은 행동이 당신의 관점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2025년 비전은 머스크가 그것을 고립된 사건으로 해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행동의 영향과 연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인류가 기적의 시대로 나아가고 있다면 과학은 신앙과 나란히 가야 하며 보편적인 복지를 촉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예를 들어 스타링크 같은 프로젝트가 단순히 전 세계를 인터넷에 연결하는 것뿐만 아니라 희망과 화해의 메시지를 외딴 곳까지 전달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당신의 능력이 긍정적인 것을 전파하는 데 어떻게 사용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셨나요? 예언의 또 다른 흥미로운 점은 머스크가 기적이 더 큰 책임감을 수반할 것이라고 이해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축복을 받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그것을 의식적으로 사용해야 한다고 분명히 했습니다. 머스크는 이에 영감을 받아 모든 기술 혁신이 깊은 윤리적 성찰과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는 생각을 옹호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받은 선물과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나요? 아니면 단순히 일상에 묻혀 있나요? 마지막으로 머스크는 이 영적 준비가 내일로 미뤄져서는 안 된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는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선택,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부터 추구하는 꿈까지 이 더 큰 움직임의 일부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이 말했듯이 이 예언은 훨씬 더 위대한 것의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무엇이 올지 이해하려면 우리는 그의 여정의 다음 부분에 뛰어들어야 합니다. 계시된 것과 현대 세계를 위해 쓰여지고 있는 것 사이의 연결.
일론 머스크는 꿈의 계시와 깊은 개인적 변화를 통해 이러한 아이디어를 세상과 공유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는 성경의 예언을 현대의 사건과 연결하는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믿음과 과학 사이에 독특한 다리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머스크에게 이는 단순히 종이에 적힌 말이 아니라 사람들이 더 명확하게 현대 삶의 복잡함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돕는 사명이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훌륭한 기술을 만들었지만 그것을 선을 위해 사용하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우리 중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회의 무분별한 발전 속에서 길을 잃었다고 느끼나요? 그 책에서 머스크는 성경에 담긴 오래된 가르침이 현재의 딜레마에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을 탐구합니다. 그는 예를 들어 마태복음 25장 13절에서 언급된 준비의 가치를 인용하며 이는 기술 변화에 신속하게 적응하는 것의 중요성과 관련이 있다고 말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자기 개발에 시간을 투자하거나 강한 관계를 육성하는 등 머스크는 준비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지혜의 행위라고 주장합니다. 매일 15분만 새 것을 배우거나 미래를 계획하는 데 할애하면 당신의 삶이 어떻게 변할 수 있을지 상상해 보셨나요? 그 책의 또 다른 매력적인 측면은 머스크가 개인적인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아이디어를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그는 실패했던 순간들과 접근 방식을 완전히 재고해야 했던 순간들을 공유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그가 방향을 찾는 데 도움을 준 성경 구절들과 엮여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유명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으로 이는 그가 팀과 회사를 관리하는 방식과 관련됩니다. 그는 공감과 배려가 기업 세계에서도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는 실질적인 예를 제공합니다. 당신은 모범을 보이며 리드하는 것을 경험해 보았고 그것이 주변의 역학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관찰해 보셨나요? 또한 머스크는 일상에서 신앙과 이성을 균형 잡기 위한 실용적인 도구를 책에 제안합니다. 그는 사람들이 더 깊은 가치와 재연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명상을 실천할 것을 제안하며 자신도 일상에서 이를 채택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명상을 통해 종종 신과 더 가까워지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더 중심을 잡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독자들이 유사한 가치를 공유하는 커뮤니티에 참여할 것을 제안합니다. 그것이 종교단체이든 지원 그룹이든 상호 학습 그룹이든 결국 그는 누구도 혼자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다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엘론은 이 책이 단순히 독립된 작품이 아니라 더 큰 움직임의 시작임을 밝혔습니다. 그는 책에 담긴 아이디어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여정에서 과학과 영성을 결합하도록 영감을 주기를 바랍니다. 머스크에게 인생은 거대한 퍼즐과 같아서 각 조각, 기술, 윤리, 신앙, 이 맞물려야만 진정으로 의미 있는 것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작품의 출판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분열된 세상에서 이 메시지가 어떻게 받아들여질까요? 아마도 그 대답은 다음에 올 것에 있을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를 알게 되셨다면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처럼 가장 빛나고 합리적인 마음속에도 더 큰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하지만 여기 진정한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이 모든 것을 가지고 무엇을 할 것인가요? 엘론처럼 당신도 주변에 있는 신호, 호출 또는 답을 무시하고 있을지 모른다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아마도 지금이야말로 당신의 우선순위를 재평가하고 당신의 가치를 포용하며 진정으로 중요한 것과 다시 연결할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결국 일론 머스크가 더 큰 목적을 찾았다면 왜 당신은 찾지 못할까요? 오늘이 당신이 삶을 바꾸기로 결심하는 날이라면 어떨까요? 당신의 꿈, 신앙, 행동을 일치시키기 위해 지금 어떤 태도를 취할 수 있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작은 한 걸음이 거대한 변혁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아마도 누군가를 용서하거나 당신의 목적에 대해 성찰하거나 영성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어떤 다음 단계든 그것은 오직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제 말해주세요. 이 이야기의 어떤 부분이 가장 영감을 주었나요? 앞으로 당신의 현실을 변화시키기 위해 무엇을 할 건가요? 저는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시각을 댓글로 남기고 이 영상을 들어야 할 사람들과 공유해 주세요. 아, 그리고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활성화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기서 우리는 믿음, 역사, 그리고 세계의 위대한 인물들 사이의 깊은 연결을 계속 탐구합니다. 함께라면 우리는 훨씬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